아, 이거?
작은 거 3개, 큰 거 하나.
이게 조회수가 얼마나 나왔어요?
밀리언.
<gasps> 5천만? 아, 엄청 유명하네요?
많이 사람. 9.1 밀리언.
900, 9,100만? 그거 보고 찍으러 오신 거야?
네.
이거 보고?
네네네.
아, 키오스크 키자마자 바로 주문이 들어오네요?
주말에는 이제 배달 주문이 많아서
치즈당 오픈하고 최고 매출 찍었을 때는 얼마예요?
최고 매출 찍었을 때가 월 6천이요.
지금 치즈당이 전국적으로 몇 개 정도 있나요?
21개 지점이 있고요. 아, 맞네. 10개 쿠폰 모으시면 이거 카스테라 하나 무료로 드려요. 손님들이 이렇게 다 모아서 가져오세요. 저희 가게는 진짜 재방문으로 거의 운영된다고 보면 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로 찍는 거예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치즈당이라고 대왕 카스테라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 신이현이라고 합니다.
아, 대왕 카스테라 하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정확하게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네네. 크림이랑 커스텀해서 먹을 수 있는 대왕 카스테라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페이스북에서 한창 유행했었던 카스테라는 아는데 그 대왕 카스테라 맞죠?
맞아요. 그 대마 카스테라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아,
거기서 저희는 이제 크림을 좀 조합해서 먹을 수 있는 이제 요즘 맞게끔 해서 만들어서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먹방 찍는 거 봤는데 조회수가 엄청 잘 나오더라고요.
아, 예, <laughs> 맞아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좀 잘 이렇게 나오게 됐고, 저희 매장을 홍보하려고 저희 음식이 맛있는데 그걸 어떻게 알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영상으로 좀 찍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랑을 받게 돼가지고 조금 많이 알려지게 되었어요.
이게 조회수가 그냥 많이 나온 게 아니던데요?
신기하게 좀 그게 조회수가 잘 나오더라고요. 제가 먹는 걸 되게 많이 좋아해 주셔서 저도 좀 신기했어요, 그게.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매출에도 실제로 영향을 끼쳤나요?
아, 네, 엄청 많이 느껴졌어요. 기존 매출의 한 3배 이상 올랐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침부터 엄청 바쁘시네요.
아, 제가 오늘 그 매장에 나가는 날이라서 이제 그 외에 다른 업무들을 미리 조금 아침에 확인하고 가야지만 매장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미리미리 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가시죠.
네. 근데 이런 건 뭐예요?
같이 일했던 직원들이 퇴사하면서 편지도 써주고 치당 팬이라고 어떤 분께서 이렇게 저를 그려주셨어요.
아, 팬분이 그려준 팬아트예요?
네. 네, 진짜 직접 그려서 저한테 갖다 주셨어요.
팬도 있으신가 봐요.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좀 신기해요, 저도.
아, 확실히 사장님이 먹방을 찍으니까 팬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좀 그래도 장사하면서 재미가 있지 않았나. 제가 주말에는 매장에서 가게 직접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기가 저희 열심히 본점이죠.
아,
한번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10분 뒤에
직원분이 미리 나와 계시네요.
그 직원분이 직접 빵을 다 제조하고 계시고요. 저는 이제 빵 나오기 전에 나와서 가게 오픈 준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재방문이 진짜 많네요.
여기가 사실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위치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나가다가 거의 없긴 합니다. 거의 진짜 인스타그래머나 네이버 또는 재방문하시는 손님들로만 가게가 거의 운영된다고 보시면 돼요.
음.
저희가 일주일마다 이렇게 10개 쿠폰 모으시면서 카스테라 하나 무료로 드려요. 이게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와,
손님들이 이렇게 다 모아서 가져오세요. 그럼 오늘 이제 또 정리하고 다음 주 또 일요일 되면 이 정도 쌓입니다. 저희 가게는 진짜 재방문으로 거의 운영된다고 보면 돼요.
와, 진짜 크네요.
그래서 이제 10조각으로 잘라서 나가고 있습니다.
되게 사이즈가 정확하네요.
사이즈를 따로 자로 재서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빵이 보면 되게 퐁실퐁실하잖아요.
음.
그래서 먹었을 때 되게 녹는 느낌이 있습니다.
음. 프랜차이즈 하시면서 바쁘실 텐데 아직도 가게 매장을 직접 운영하시나 봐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사실 저희는 프랜차이즈에서 크게 수익을 많이 내는 편은 아니에요. 왜냐면 아무래도 이제 가맹점주님께 좀 좋은 수익률을 갖다 주려고 하다 보니까 최소 마진율로 많이 가져가고 있거든요. 프랜차이즈를 하면 적자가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점주님들께서. 왜냐면 원가율이라든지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 매출이 적어지면은 이제 되게 부담이 많이 오잖아요.
음.
그런 부분들을 조금 해소하고자 해서 박리다매식으로 가져가게 수익을 잡다 보니까 아직도 매장에 나오는 것도 있고, 매장에 제가 직접 나와봐야 여러 가지 문제점이나 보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평일에는 보통 어떤 일 하세요?
마케팅 업무, 뭐 홍보 촬영 맡아서 직접 다 하고 있습니다. 직접 촬영도 다 나가고요. 그래서 나갔다 오면 이제 편집도 하고 피디님이랑 이제 컨텐츠 기획도 하고 지점들 관리도 하러 다니고 있고요.
아, 엄청 바쁘시겠어요.
거의 일주일 내내 이렇게 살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치즈당이 전국적으로 몇 개 정도 있나요?
21개 지점이 있고요. 조만간 이제 거제도에 또 이제 오픈할 예정이라 네, 거기 하면 이제 22개.
거제도. 치즈당은 홈페이지가 따로 없던데 영업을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네. 저희는 영업을 하지 않아요.
아,
가맹 문의가 다 지금까지 직접 연락을 주셔서 정말 하고 싶은 분들 한해서 지금까지 오픈을 했고요. 뭐 따로 영업을 하거나 뭐 광고를 돌리거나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어.
순수하게 다 이제 저희 가게를 맛보신 분들이거나 단골 손님이 처음에 많이 오픈하셨고요. 단골 손님 지인분들이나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21개까지 생기게 됐어요.
와, 영업도 하나도 안 했는데 21개까지 늘어난 거 보니까 진짜 맛있나 봐요.
저 보시면 알겠지만 제 방문이 진짜 장난 아니라서 예.
아, 이벤트도 되게 많이 하시네요.
손님들에게 어떤 좀 좋은 추억을 줄 수 있을까 기획을 해갖고 이렇게 이벤트를 만들었어요.
음.
그래서 손님들이 찾아오셨을 때 사소한 하나 재미라도 있으면 맛이 좋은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이 가게를 왔을 때 조금 좋은 추억을 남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어? 신메뉴인가요?
네, 이 밀크쉐이크요.
<laughs> 아.
카스테라 찍어 먹는 밀크쉐이크. 감자튀김을 밀크쉐이크 찍어 먹는 거를 이제 인상해갖고 이제 만든 건데, 카스테라에 또 어울리게끔 맛을 잡아갖고 이게 여름에 이제 찍어 먹으면 보통 시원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 반응이 괜찮아요. 그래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laughs> 치즈당 오픈하고 최고 매출은 얼마예요?
네. 최고 매출 찍었을 때가 월 6천이요.
<gasps> 아, 지금 이 매장에서요?
그때는 이 매장에서요.
여기 지금 평수가 몇 평이죠?
10평 채 안 될 거예요 아마. 네. 그래서 되게 여기 은평구 상인분들도 놀라워 하시더라고요.
아.
왜냐면 여기 뭐 이제 프랜차이즈로 카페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이제 그분들이 여기 매출 듣고 나서 여기 은평구에서 장사를 엄청 오래 하셨대요. 카페 디저트로 이 매출이 나올 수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여기다가 차리신 이유가 있나요?
여기 자리도 그때 당시에는 이제 너무 계약이 안 되다 보니까 좀 싸게 깎아줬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기 지나가다가 거의 없습니다. <laughs> 지금은 이제 많이 알고 찾아오시는 건데 우연치 않게 지나가다가 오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그럼 진짜 순수하게 인스타로 찾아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겠어요.
사실 진짜 인스타가 제일 많으신 것 같고, 그 다음 드셔봤던 분들이 이제 입소문을 내주셔갖고 그걸로 찾아오셨던 분들이 많으세요. 신규 유입도 분명히 있지만 재구매 단골 고객들이 진짜 많아요.
한번 맛보면 계속 단골이 되나 봐요.
네. 저희는 일단 디저트 자체가 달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자주 찾아주시는 것 같고, 비닐 포장은 따로따로 해드릴까요?
아, 네.
네. 포크도 같이 다 넣어드릴까요?
네네.
네.
사장님이 제일 좋아하는 메뉴가 뭐예요?
초코칩에 라즈베리 많이 먹거든요. 아니면 초코칩에 오레오? 오레오는 그냥 얼려서 먹으면 쿠앤크 아이스크림 그 맛이에요.
배달 주문 땡겨요 주문 땡겨요 주문 쿠팡이츠 주문 쿠팡이츠 주문.
역시 뻑뻑이야.
여기 지금 촬영하러 오신 거예요?
네.
조회수가 많이 나와서 오셨다고.
네.
얼마나 나왔어요?
아, 이거?
작은 거 3개, 큰 거 하나.
음.
아, 작은 거 4개.
이게 조회수가 얼마나 나왔어요?
이거 밀리언.
<gasps> 5천만? 아, 엄청 유명하네요?
많이 사람. 한국 사람보다 더 사람. 9.1 밀리언.
900, 9,100만? 그거 보고 찍으러 오신 거예요?
네네네네.
아, 530만 명인가요?
네네네네.
아.
많이 사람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니, 전에 몇 번 오셨던 분이라서 몇 분 오시고 나서 주말에 촬영이 가끔씩 오세요.
<laughs> 음.
그러면은 협조해드리고 이분들로 인해서 저희가 홍보가 또 되는 것도 있으니까.
아, 아니, 조회수가 9,100만이 나왔던데요?
외국분들이 요즘 많이 오시기 시작했어요. 진짜요? 그건 몰랐는데?
네네.
한국 인구보다 더 많은 사람이 봤는데요?
사장님 많이 얼굴 예쁘니까 BTS 알아요?
아, <laughs>
BTS 사람 똑같아 이렇게 막.
아, 영어.
아, BTS 닮아서?
BTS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대표님은 대만 카스테라를 메뉴로 선택하신 거 후회하진 않으세요?
저는 한 번도 후회한 적 없어요.
음.
왜냐면 물론 이쁘고 좋은 것들이 많겠지만 지금의 현재 저를 지금 만들어준 그 아이템이기 때문에 오히려 좀 감사한 것 같아요.
앞으로 목표 있을까요?
디저트로 많이 보시잖아요. 사람들에게 주식처럼 됐으면 좋겠다?
약간 식빵처럼.
어떻게 보면 맞아요. 식빵처럼 이제 한 번 먹고 그 즐거움이 끝나는 게 아니고 매번 생각나는 맛, 언제든지 먹고 싶은 맛, 그런 빵이 됐으면 좋겠거든요. 어디 가든 얘기하는 게 동네 빵집처럼 동네 카스테라 집이 되고 싶다. 집 앞에서 먹을 수 있는, 그리고 카스테라 하면 치즈당이 생각나는 그 정도의 브랜드를 만들고 싶습니다.
치즈당 오픈한 지 3년 됐다고 하셨잖아요.
네.
힘들었던 건 없으셨나요?
여기 처음 왔을 때 한 푼도 없이 왔거든요. 그러니까 창업하고 나서 남는 돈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형이랑 단칸방에서 이제 매트리스 깔면서 살았단 말이에요. 밥 먹을 돈이 없어서 매출 낸 현금 가지고 라면을 사서 먹었어요. 그때가 사실 제일 힘들었는데 그때 이를 악물게 됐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여기서 더 열심히 하지 않으면은 여기서 벗어날 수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걸로 인해서 지금의 모습이 왔기 때문에 항상 지금 그때를 생각하면서 그때로 돌아오고 싶지 않으면 더 열심히 해야겠다. 사실 많은 걸 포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 장사를 하고 프랜차이즈를 하면서 제 나이 때에 뭐 이제 친구들도 만나고 싶고 여행도 가고 싶고 놀고 싶지만 지금 현재는 내가 맡고 있는 일들이나 치즈당에 있는 식구들을 위해서 같이 있는 게 저한테 우선인 것 같습니다.
지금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나 프랜차이즈를 꿈꾸고 있는 젊은 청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안 된다고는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 뭐라도 시도를 해봐야 정답이 나오거든요. 실패를 해봐야 결국 이게 된다 안 된다를 알 수 있어서 전 뭐든지 좀 시도를 해봤으면 좋겠고, 그걸 할 때는 무언가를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뭐 놀고 싶은 거 놀고 만나고 싶은 거 다 만나고 그렇게 하면 당연히 좋겠지만, 그렇게 하기에는 사실 잘하고 치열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그만큼 시간을 갈아 넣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잘하는 사람들을 이기려면은 결국 그만큼 더 시간을 투자하고 더 많은 열정을 갖고 해야 되지 않을까. 열심히만 한다 해서 다 잘 되는 건 아니고 열심히 하면서 또 어떻게 해야 더 가능할지를 더 생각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사실 뭐 제가 특별하거나 뭐 더 잘한다 이런 건 아니었고 저도 일반 직장인이었거든요. 저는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정말 절박하게 시작을 했거든요. 그리고 단기간 안에 많은 큰 성과를 바라면은 금방 지치는 것 같아요. 저도 이게 시작한 지가 지금 3년이 넘었는데 처음 1년 동안은 사실 돈을 거의 벌지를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끝까지 했던 이유는 이게 단기간 안에 성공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하겠죠. 근데 그걸 얼마나 버티면서 끝까지 이어가냐에 따라서 성과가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뭐든지 장기적으로 좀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오늘 촬영 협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촬영을 해보니까
옛날 생각을 다시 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저처럼 이게 꿈을 꾸는 친구들에게 이렇게 좋은 영상이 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영상을 좀 더 많이 찍어보고 싶긴 합니다. 찍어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커졌을 때 한 번 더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